신기한 채널.
떡상각 나오는 전세계 채널을 리뷰하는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의 잡부 A.
피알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좀 피곤해 보이십니다.
아, 좀 피곤합니다. 네, 피곤하네요.
네, 아유. 네.
네, 빡시네요.
<laughs> 네, 수영 타임.
네, 수영타임.
네.
네, 제목은 태어나서 처음 수영하는 진돗개의 놀라운 반응.
어, 어.
자, 이거 제목에서 끝났어요.
오. 네.
제목에서 끝났는데, 어, 이, 그러니까 펫 브이로그죠.
음.
네, 애견, 반려견 브이로그입니다.
어.
그래서 어떤 반려인이 국내에 되게 많은 거 아시죠?
아. 네네네.
이제 거의 이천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럼요.
진짜 제가 한 이 년, 삼 년 전에 천육백만이었는데 엄청 많았어요.
어. 아, 정말요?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저출산이 되면서 당연히 이제 강아지 쪽으로 되게 어떤 입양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많이 갔군요. 어.
그래서 더 어떤 이 펫, 애견, 반려묘 이런 채널들이 이미 잘 되시는 분들은 꽤 잘 되고 있고, 어, 뭐 나름 수요가 되게 많아요.
야. 네.
그래서 그 잘 되는 채널 중에 하나인데 이분은 특별함이 있습니다.
오.
뭔지 느낌이 오시겠지만, 네, 아시죠?
어, 와요. 네. 네.
네, 이분이 또 견주가, 네, 견주가 또 파이팅이 넘칩니다.
음.
보시죠.
오. 음, 주말마다, 예, 수영하러 간다고? 아이고야. 오. 강아지 옷을 입힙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강아지가 하나도 아니었어.
자기, 자기 집 마당이에요.
둘이었어.
자기 집 마당이에요.
네.
네.
이야, 좋은 데 사나 보네.
네, 그래서 네. 네, 저 앵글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이야.
저 위에서 하이 앵글은 필수죠.
네. 어우, 근데 너무, 와.
네.
<gasps> 와.
그렇죠. 저렇게 해야죠.
전혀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고, 예, 진짜 실생활을 그냥 보고 있는 느낌.
네. 네, 그렇죠. 이렇게 가까이 또, 가까이도 잡아주시고.
예.
네.
이야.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시, 어, 이게 필터를 했나 봅니다.
어, 그런가요?
예, 약간 필터 끼가 있는데요.
네, 집 마당에서, 네네네, 그렇죠.
예. 보이죠? 지금? 필터 느낌 아까? 예.
네. 집 마당에서 이제 수영을 저렇게 하는 거죠.
어,
네.
참 요즘에는 필터가 있어서 변화가 있는 게 느껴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이게 가장 많이 본 장면입니다.
어, 여기도 지금 필터 하셨죠?
네네네. 가장 많이 본 장면.
팔뚝이 그냥 엄청, 예.
아이고, 네. 아, 그렇죠. 이 장면이죠.
지금 팔뚝이 같아졌죠, 이제.
네네네.
아까 좀 얇았고.
맞아요.
음, 이런 걸 봐야 돼요, 남자분들은.
아, 그렇죠.
음.
네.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야, 그거 정말 근데, 아, 필터도 중국 거가 더 <laughs> 엄청납니다.
네. 나, 아, 이게 살들이 떨리네요.
아니, 얘도 필터 당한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와.
네, 또 여기 또 한 번 더 산이 나타납니다.
네네네.
아이고, 네, 이렇게.
아이고야.
야, 근데 이런 영상을 이렇게 올리신 이, 이분은 조금 현타가 올 것 같긴 해요.
네. 왜요?
어, 어쨌건 그 저 산이 생긴 걸 보면, 아, 역시 남자들이 내 채널을 많이 보는구나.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채널은 네, 사실 뭐 이제 의도가 다분하죠.
어, 야, 네.
개조이라는 채널이고요. 네.
그러네요.
지금 몇, 몇만 회죠? 조회수가? 이게 조회수가 오백칠십오만 회.
<laughs> 오천삼백, 와.
댓글이, 댓글이 오천삼백팔십 개. 와, 어마어마하죠.
야.
그리고 다 국내향입니다.
아니, 솔직히 부러웠습니다, 지금. 댓글이 오천 개. 네, 어, 할 말 없다.
이걸로, 네, 이걸로 그래도 애드센스 수익이 꽤 됐을 거예요.
와. 엄청나겠네요.
네. 채널을 좀 둘러보면, 네, 이 조이나 이 친구들을 키우는 견주고요.
야.
견주고 지금 요런 영상들, 네, 다 요렇습니다.
음.
네, 다 요렇게 됐어요. 네, 다 요래요.
아.
그러니까 네,
<laughs> 그러네요.
그렇죠.
음.
네. 자, 이게 삼 년 전에, 삼 년 전에 이렇게 올렸죠.
음.
심심한 거야. 심심하잖아. 이게 심심해. 아이고 심심해. 아이고 썸네일도 그 심심해.
그래서 본인이 나오기 시작했네.
자, 그러면 도전! <laughs> 도전!
어.
네. 도전!
이때부터 그냥 핸드폰으로 찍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자, 어, 오케이.
셔터 해가지고. 어.
이거네. 오케이.
그래.
자, 도전. 자, 이렇게 해서 중간에 잠깐 빠졌다가, 그렇지. 이게 약간 다 이게 사람들이 이 경험이 있어요.
음.
학습을 하고, 자, 이렇게 되니까 좋았는데 아니야.
맞아요.
그래도 그럼 어느 정도 지금 조회수가 좀 평균적으로 나오니까 그래도 다시 일반적으로 해봐야지 하니까 반응이 없네.
네. 안 돼.
오케이. 그럼 다시 자, 슬슬 도전 이러면서 점점 이제 과감해지는 거예요.
다시 해야겠다.
이게 영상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영상이 엄청 많습니다.
음, 그러네요.
그러면서 이제 자, 도전.
근데 이분은 좀 대단한 것 같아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그런 과정이 뚜렷하게 보이잖아요.
네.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열심히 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그 이제 뭐 조회수도 많지만 지금 영상 개수도 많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쇼츠가 되게 일반적입니다. 쇼츠를 많이 안 올려요.
어, 네네.
그 일- 기본적인 어떤 그 롱폼 영상에서 많이 조회수가 나오다 보니까.
어, 이분은 지금 조회수가 많이 나오니까 구독자가 별로 더 필요하진 않아요.
네네, 그렇죠. 아, 근데 많이 죽었 많이 근데 많이 좀 많이 좀 꺾이긴 했네.
네, 그런 느낌. 음.
많이 꺾이긴 했어요.
아, 그래요? 조회수가 많이 꺾였나요?
네, 뭐 한 이만, 만.
어, 아유, 많이 꺾였네요, 그러면.
예, 그러면 이거 이 영상 있죠. 이 영상이 엄청 떡상했었거든요.
네.
이 영상. 이 영상의 맛을 보고 난 다음에 네, 또 찍어야죠.
어, 또 찍어야죠. 저런 식으로.
네.
비슷한 걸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되게 또 후킹을 해야 되겠죠.
어, 그렇죠.
네.
이번에는 그냥 비키니로.
네, 그렇죠.
아까는 예.
그래서 생각보다 십만 뷰 정도가 안 나오다 보니 이분도 좀 약간
어, 좀 재미를 좀 덜 보고 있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에스, 애드센스 꽤 많이 얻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이제 이분이 아마 지금 딜레마 존에 들어가는 타이밍일 것 같아요.
아, 이런 분은 컨설팅 무료로.
네, 딜레마 존이 네, 그러니까 이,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자기가 일반적으로 하다가 섹슈얼한 컨셉으로 했으니까 이게 먹히네?
<laughs> 예. 네네. 네.
오케이, 이걸 하자. 그래서 계속해. 계속 했는데 이제 조회수가 시큰둥해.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이미 오백만 뷰나 이런 맛을 봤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어? 나 지금 다 드러냈는데 다 드러내고 최대한 내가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게 약간 컨설팅이 필요한 게 뭐냐면 그 일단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희가 되게 어떤 엄청난 혜안이 있고 어떤 선구안이 있고 그런 건 조금 있어요, 사실.
그렇지. 더 과한 거를 요구하는 이놈의 세상.
근데 그거는 어떻게 돼 있냐면 저희가 통계에 의해서 어떤 많은 채널들을 보다 보니까 인사이트가 되게 누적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넓게 다양한 케이스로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서 종합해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딜레마 존에 빠졌을 때 저희가 되게 절실한 이유가 뭐냐면 이분들은 다, 다 똑같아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하시는 분들은 다 영상 제작이랑 이런 썸네일부터 여기에 너무 매몰돼 있어. 그러니까 자기가 한 걸음 떨어져서 볼 수 있는 게 습관화가 안 돼 있어. 어색해. 내 채널을 절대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컨설팅을 하면 사람들이 반응이 다 어떠냐면 아, 새로운 걸 얻은 게 아니, 새로운 걸 안 게 아니야. 자각시켜줘서 고마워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정리가 안 됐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컨설팅하면서 짜잔! 이런 게 있었는데 몰랐죠? 이게 아니에요. 종합해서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맞다. 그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게 옛날에 생각하고 막 정리가 안 됐던 거지. 그래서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만약에 컨설팅을 해드리면 자 그러면 지표를 봤을 때 이쪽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은 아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리가 안 됐던 거지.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런 섹슈얼한 채널은 뭐냐면 최후의 카드 한 장은 남겨놔야 되거든.
최후 카드. 내가 그때 어떤 그 되게 섹슈얼한 그런 것들을 다 보여줘서 먹혔으니까 그 다음에 그 카드를 계속 쓰는 거죠. 그 카드를 계속 쓰는데 그러면 이 카드가 안 먹힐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히든 하나를 더 남겨놨어야 돼. 정말 유사시에 쓸 수 있는 거. 근데 그게 없으니까 딜레마존에 빠지는 거예요. 나 카드 다 썼는데 어떻게 해요? <laughs> 웃통을 까야 되나요? <laughs> 이렇게 가는 거지.
결국은 이게 예전에 포켓걸이라는 그 유튜브 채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채널이 왜 계속 성장하는지 한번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채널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었냐면 그냥 예전에 그냥 그 잡지 촬영하는 느낌으로 그냥 영상으로 찍는 것 뿐이거든요.
음. 음.
예. 그럼 예를 들면은 예전에 그 캐논 카메라나 소니 카메라 이런 동호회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동호회들이 무용하는 학생들이나 뭐 모델과 뭐 이런 학생들 뭐 어떤 모델들을 섭외를 해요.
음.
그리고 그런 분들이 와서 이제 모델이 되어줍니다.
음.
그럼 그걸 찍는 거예요.
음.
그냥 아마추어들이 와서 그런 걸 하거든요.
아. 음.
그럼 그게 여, 엄청 여러, 여러 군데 퍼지고 그 모델은 좀 유명해지기도 하고 뭐 그랬던 시대가 있다면 지금은 본인이 본인을 유명하게 만드는 시대가 됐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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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그럼 저는 지금 여기 계신 그 뭐 많은 영상들을 제가 다 들여다보지 못했지만 조금 더 다양한 옷과 표정과 자세, 예, 이런 부분들을 조금 연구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어, 이게 사실 최신 트렌드를 좀 보셔야 되는 이유가 하, 하나가 있는 게 틱톡이 왜 좀 이 유튜브를 좀 이렇게 어, 누를 정도의 힘을 갖고 있잖아요.
음.
지금 엄청나게 힘을 키웠죠.
음. 음.
이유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음.
틱톡 그리고 인스타그램 왜 그랬냐?
음.
바로 챌린지거든요.
음.
결국은 챌린지를 통해서 올라간 게 엄청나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챌린지도 한번 해보시고, 예, 그러면서 이제 진돗개랑 같이 하는 챌린지 이런 걸 그 리드 해보시는 것도 저는 한번 다음 단계에서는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음. 네. 근데 진짜 이분 컨설팅을 해주고 해드리고 싶은 게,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가 어 그냥 짧게 말씀드릴게요.
예. 예.
이 채널의 본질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 채널을 사람들이 구독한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뭐냐 지금 유튜브 스튜디오에 딱 들어가 보셔가지고 남성 비율이 높다 그러면 죄송하지만 지금 견주님의 몸매를 보고 구독하, 구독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채널의 본질이 뭐냐? 그러면 사실 주인공이 본인으로 돼 있잖아요. 그리고 강아지들은 찬조 출연인데, 근데 펫 채널이 주인공이 강아지들이잖아요. 맞죠? 그래서 펫 채널 같은 경우는 견주들이 잘 안 나와요, 얼굴이.
그렇죠.
근데 본질적인 걸 생각해 보세요. 이게 주객이 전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한 히든 카드 하나라는 게 뭐냐면은 지금은 지금 견주의 어떤 몸매나 얼굴로서 이렇게 흥하, 흥했다면 조금 힘들고 얘네들이 나와서 내가 몸매가 안 나오니까 좀 조회수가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견, 얘네들 얘네 이 강아지들이 주인공이 돼서 포커스가 맞춰지는 그런 영상 콘텐츠를 계속 올려보셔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이 두 개 카드가 골고루 균형 있게 어떤 조화롭게 조회수가 나오고 반응이 나온다면 성공하시는 거예요. 얘를 이만큼 있는 거를 얘를 이만큼 끌어올리기까지 되게 힘들겠죠. 근데 그 과정을 겪으셔야 돼요. 네, 그게 제가 말한 카드 한 장 남겨놓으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시도를 하셔야 되고요. 강아지들 그냥 무지성하게 나오는 것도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강아지들 관련해서 어떤 튜토리얼이나 how to 이런 쪽으로 많이 가서 좀 알려주는 것도 네, 그렇게 two track으로 컨텐츠를 만드셔야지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본인이 계속 어떤 주인공화돼서 이렇게 퍼스널 브랜딩화돼서 하게 되면 사실 쟤네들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고 이건 개 채널인가 아니면 저 견주 채널인가 헷갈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되게 유명한 비제이나 유튜버가 키우는 개 일상을 보여주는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본질적인 걸 생각을 하시고 마지막 한 가지, 본인이 계속 견주로서 어떤 개인의 어떤 그런 섹슈얼한 그런 것들을 계속 하다 보면 사람들은 더욱 더욱 더 많은 자극을 요구할 겁니다. 그러면 어, 어느 정도 수위까지 가야 될지에 대한 그 어떤 기로에 서시게 될 거고요. 그때 아마 되게 힘드실 거예요. 내가 그럼 더 노골적으로 해야 되나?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서 근데 이 채널이 내가 우리 강아지들을 위한 채널인데 뭐지? 현타가 옵니다. 그래서 어, 컨텐츠의 방향을 좀 two track으로 나눠서 지금부터라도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듣고 보니까 사실 고민이 참 많으실 것 같다.
많죠. 지금 엄청 많죠.
예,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이 뭐 개조이, 예, 개조이, 그 뭐 느낌이 나쁘지 않아요.
네. 뭐 맞아요.
예. 그래서 앞으로도 더 떡상하시는 그런 채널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개조이님.
네,
저도 애견인으로서 네, 한번 저희 채널 크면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되게 와이프들한테 다 쫓겨나는 거 아닌가요? 네, 와이프들이 와이프들이 저희 채널을 안 봤으면 좋겠는데요.
네, 아이폰 못 봐요 이거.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